아멘. 아, 요즘 한참 이제 월드컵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월드컵 그 서른두 개 나라들이 이제 출전하여서 어, 십육 강 열여섯 나라를 가리는 경기들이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 새벽 시간에 진행되다 보니까 어, 많이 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인터넷이나 뭐 뉴스를 통해서 하이라이트를 보면 참 안타까운 것은 이제 유능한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경기에 법을 몰라가지고 법을 어겨가지고 퇴장당하거나 아니면 경고 조치를 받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축구를 참 잘해요. 실력도 있고 또 체력도 좋고 경험도 많지만 선수들이 필드에 나갔을 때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어, 경기의 룰입니다. 룰, 법칙. 내가 상대 선수를 예를 들어서 뒤에서 태클하면 이것이 백태클이라고 해가지고 바로 퇴장을 당하거나 아니면 선수에게 인격적인 모독을 하면 인종차별이거나 아니면 그 선수에 대해서 손가락질거나 밀치면 그것 또한 이제 경고나 퇴장이 되는 것이죠. 뭐 심판에게 항의하거나 그래도 안 되고요. 또 축구를 아무리 잘해도 어, 룰이 있겠죠. 라인 바깥에서 아무리 어, 공을 잘 차거나 아니면 옵사이드라고 해가지고 더 빨리 나가서 슛을 쏘면 그것 또한 불법입니다. 그래서 선수들은 축구를 할 때 늘 무엇을 기억하냐면 경기 룰. 아, 내가 이러면 파울이고 이러면 경고고 퇴장이다라는 것을 항상 머릿속에 기억하면서 전반, 후반 구십 분을 이제 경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중요해요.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생각을 합니까? 법을 생각해요. 법을. 운전하다가도 빨리 가고 싶지만 도로가 팔십 도로이면 팔십 킬로미터 이상 가면 안 되지 하는 것을 머릿속에 생각하고 운전을 합니다. 특히 카메라라든지 아니면 경찰관이 딱 나와 있으면 그 법은 더욱더 생생하게 지켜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듯 우리는 살아가면서 늘 법칙과 또 규율과 또 어떤 계명들을 기억하면서 살고 있는데 안타까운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내 백성은 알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깨닫지 못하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무엇을 기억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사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 이 법을 늘 머릿속에 기억하고 사셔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실력이 좋다 할지라도, 내가 아무리 경험이 많다 할지라도 그 법을 잊어버리면 축구 선수들이 퇴장을 당할 수도 있고 경기가 무효될 수도 있고 질 수도 있듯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예요. 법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신 계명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면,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했어요. 나는 전반 후반 구십 분 동안 죽어라고 뛰었지만 불법이 될 수도 있고 경기에 패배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말씀 계명은 무엇이냐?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주신 계명입니다. 이 법에서 어긋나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것은 무효고 불법이고 그것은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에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왕들, 역대 왕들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열심히 있었습니까? 특히 뭐 어떤 왕들은 뭐 나라를 일으킬 만큼, 나라의 가장 부강한 번영을 이룰 만큼 그렇게 열심히 고군분투하면서 나라를 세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No. 네가 한 것은 불법이다. 네가 한 것은 악이다. 거짓이다. 나에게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다 라고 주님께서 딱 말씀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것은 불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신앙심에 의해서 세워져야 되는데, 열심히는 했는데 하나님이 없어요. 열심히는 했는데 나만 드러나고 있어요. 그러면 그것은 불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순간 무엇이 드러나냐면요, 내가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사사기 말씀에 보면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마다 자기의 옳은 소견대로 행하였느니라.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장까지 계속 반복되는 내용은 법이 사라지면 내가 법이 되는 거예요. 내 판단에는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축구선수 계속 얘기해서 어, 좀 죄송한데요. 축구선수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심판이 안 보이면, 또 경기의 법칙을 까먹으면요, 내 마음대로 행하는 거예요. 내가 상대팀 골키퍼와 같이 있는 거예요. 나한테 공 넘겨. 내가 툭 차면 들어가. 그럼 법을 모르는 사람 아닙니까? 골은 집어넣는다 할지라도 법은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건 아무리 골을 뭐 백 골을 넣어도 그것은 무효, 무효, 무효밖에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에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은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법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 어, 하나님의 법. 어떤 법이에요? 지금은 퇴장법입니다. 퇴장. 너 옐로우 카드 받았잖아. 너 레드 카드 받았잖아. 지금 그러면 나가야 돼. 축구는 완전히 퇴장이지만요, 농구는요, 또 핸드볼은 잠깐 퇴장이 있어요. 잠깐 퇴장. 그래서 잠깐 나갔다 다시 돌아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 핸드볼 같은 경우는 뭐 몇 분 동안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금 나가야 될 시간인데 나가지 않고 자꾸만 버티면 오히려 시간만 더 delay 되고 경기만 더 손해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삼십팔 장에 주신 말씀은 이것은 바로 퇴장 명령입니다. 퇴장 명령.
지금은 퇴장 안 하려고 노력하지 마. 퇴장을 했다가 다시 들어와야 돼. 그러니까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는 것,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 너희가 살 길이고 너에게 있어서 기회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왜 자꾸만 우리로 하여금 퇴장시키느냐, 나가라 하느냐, 우린 나가기 싫다. 어떤 방법이든지 여기에 머물겠다라는 것이 바로 이 시드기야 왕과 사람들의 생각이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마지막 왕이에요. 사울부터 시작한, 더 정확히 말하면 이제 다윗 왕조죠. 다윗 왕조로부터 시작한 그 다윗의 혈통이 이제 시드기야에서 끝나게 됩니다. 이 시드기야의 마지막 그런 재임 기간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시는 말씀은 분명하고도 단호하셨어요. 바벨론, 갈대아인, 우리나라 부들부들하는 갈대가 아니라 이거는 그 원어적인 말을 이제 음역한 것입니다. 이 갈대아인, 바벨론인들에게 항복해라. 그러면 내가 살겠고 나라가 보호받겠고 내 가족이 보호받겠고 다시 영광의 때가 오리라 주님 말씀하셨는데 지금 끝까지 반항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끝까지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또 왕 또한 오늘 시드기야 왕을 보니까요, 시드기야도 이제 그냥 명목상 왕이었지 힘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유다인들에게 항복하려는 그러한 어, 바벨론에게 항복하려는 그런 이미지가 비춰지는 순간 본인도 두려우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제 말씀하고 이어집니다. 예레미야가 이제 그 요나단 베냐민 땅에 갔다가 땅을 분깃으로 받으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딱 보니까 아, 저 매국노다, 저 반역자다, 저놈을 잡아다가 감옥에 집어넣어야 된다면서 심하게 때려가지고 이제 그 베냐민 땅에 있는 요나단이라는 사람의 그런 웅덩이, 큰 땅굴이죠. 땅을 파가지고 거기다 집어넣고 뚜껑을 덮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며칠 동안 골방에 완전히 가다 놓은 거죠. 빛이라도 들어온다면, 어? 또 뭔가 어, 살 수 있는 환경이 된다면 괜찮겠지만 완전히 독방에 가다 놓고 예레미야로 하여금 벌벌벌 떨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시드기야가 그 소식을 듣고 이제 예레미야를 건져내죠. 건져내서 자기의 시위대 뜰에 있는 감옥에다가 가둬놓게 됩니다. 가둬놓게 되는데 이제 고관들이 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고관들이 와가지고 어, 이 사람은 우리 군대의 힘을 약하게 합니다. 우리를 너무 두렵게 만듭니다. 아예 그냥 이 사람을 죽이소서. 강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강하게. 그러니까 이 시드기야는 어쩔 수가 없는 거죠. 막 벌벌벌 떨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거기 말씀을 보시면요, 이제 어, 시위대 뜰에 유치하면서 어 이제 있던 그 예레미야를 여기 보면 또 여기도 감옥이 있었어요. 감옥. 거기다가 다 집어넣는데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어, 아, 육 절 말씀이에요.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거기는 또 구덩이에다 집어넣은 거예요. 근데 구덩이에 집어넣는데 문제는 뭐냐면 먹을 것이 없다 보니까 예레미야가, 예레미야가 이제 죽게 된 것 아닙니까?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요. 참 예레미야는 이 외롭고 힘든 싸움 가운데서 하나님이 돕는 사람들을 많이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삼십오 장에 보면 바룩이라는 인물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 말씀에는요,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에벳멜렉은 구스인이었습니다. 이 구스는요, 아프리카 에티오피아를 얘기하고 있어요. 에티오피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죠. 그리고 이방인이었고, 이 사람은 어떤 경유로 이스라엘 가운데 왔는지 모르는데 왕궁에서 봉사하는 이제 신하, 내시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이 내시로서 있던 사람이 시드기야의 옆에서 이 얘기를 하죠. 어, 예레미야 저러다 죽습니다. 예레미야 지금 떡도 못 먹고, 예레미야는 이미 요나단의 그 감옥에 웅덩이에서 여러 날을 거쳤기 때문에 또 동일하게 장소는 바뀌었지만 감옥에 집어넣고 웅덩이에 집어넣고 하면요, 이 사람은 버티질 못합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시드기야는 이제 좀 우유부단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가 한번 그러면 살려봐라 해가지고 에벳멜렉이 그를 건져내게 됩니다. 건져내게 돼서 다시 시드기야 왕 앞으로 데리고 오는데 십사 절 이하에 한번 보십시오. 시드기야가 이제 예레미야에게 한 가지 일을 묻습니다. 그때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숨기지 말라. 그때 예레미야는 그렇게 얘기하죠. 당연합니다. 제가 어떻게 숨기겠습니까? 저는 거짓을 행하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솔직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에 이제 예레미야가 이런 얘기를 하죠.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항복하면 살겠다. 항복하면. 십칠 절도 한번 후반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면 항복하면 살겠고 이 성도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항복하지 아니하면 다 사라지고 예언한 대로 멸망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매를 맞을 때라는 거죠. 좀 표현이 그렇지만 매를 한 두 대 맞으면 죽진 않는다. 그러나 매 안 맞겠다고 도망가면 더 큰 일이 벌어질 테니까 왕은 그렇게 하시오. 하지만 이 왕은 그 이야기를 염두에 두었어요. 염두에 두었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이제 바벨론에게 항복한 것이 아니라 끝까지 저항하다가 이제 눈이 뽑히고 손발이 묶여가지고 질질 끌려가는 그런 운명을 맞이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아닐까요? 하나님의 말씀. 늘 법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듯이, 늘 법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야 돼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그리고 또 내 삶 가운데 지금 하나님이 영광을 받고 계시는 것일까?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이 우리만의 신앙생활이 돼서는 안 되겠죠. 우리 교회에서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건가? 아니면 어, 사람이 영광을 받고 있고 우리만 즐거운 건 아닌가라는 것을 늘 기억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좌정하시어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친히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원의 길, 의의 길로 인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역사상 딱 보십시오. 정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 경외했던 사람들은 최후 승리를 얻습니다. 과정은 좀 어렵죠. 과정은 어렵지만 마지막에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셔요. 예수님처럼. 그러나 반대로 우리는 당대에 큰 힘을 얻는 것 같지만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오늘 시드기야 같이 또 역대 왕들과 같이 인생 가운데에 마지막 돌이킬 수 없는 그런 후회의 그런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해드릴 수 있는 이 성탄의 계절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동방박사들은 예물을 준비하였는데 목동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면서 막 노래하였는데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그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복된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려드리옵나이다. 예레미야가 곤란 가운데 있었을 때에 구스 내시였던 에벳멜렉은 자기의 생명을 걸고 목숨을 걸고 왕 앞에 나가서 예레미야를 살려야 된다라고 탄원하며 탄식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나타내고 계십니다. 오늘 또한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내 삶이 비록 손해본다 할지라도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그런 말씀이라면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어서 이 성탄의 계절에 하나님께 향기로운 열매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매우 추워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에 외롭고 힘들게 지내시는 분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외로울 때에 또 두려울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를 도와주고 있다라는 분명하고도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어서 우리 성도님들 새 힘을 얻어 이 추운 계절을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 이난열 목사님 이사가정 가운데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수고하는 우리 남성교회 우리 귀한 집사님들 사역을 기억하여 주시어서 정말 바쁜 일상 가운데서도 정말 귀한 사역을 하고 계시오니 정말 힘주시고 은혜 주시고 또 이사를 통하여 이난열 목사님 또한 새로운 믿음의 지경을 활짝 넓혀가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수학능력 시험을 또 치르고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 아버지 지혜 주시고 명성 주시고 또 담대함 주시어서 이 대입 시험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각 기관별로 또 부서별로 연말을 준비하고 또 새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 교회에 맡겨주신 모든 일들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돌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